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한 주간 동안 안녕하셨는지요? 이제 11월 말이면 본격적인 추위가 시작되리라 보는데, 아무쪼록 여러분 모두 유례없는 한파가 예상된다고 하는 이번 겨울을 잘 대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들은 자신이 갖고 있는 모든 것을 기꺼이 내놓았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오늘 1독서인 열왕기상과 마르코 복음은 가난하지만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내놓았던 사람들에 대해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독서인 히브리서는 모든 영광을 버리고 인간이 되셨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꺼운 증여가 어디에서 비롯됐는지를 묵상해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1독서인 열왕기상은 예언자 엘리야와 시돈 지방의 사렙다에 살고 있는 한 과부 사이에 일어난 일을 전하고 있습니다. 예언자 엘리야가 활동한 시기는 북이스라엘 왕국 시대의 아합 왕 때였습니다. 정치적인 관점에서 보면 아합 왕은 매우 유능한 자로서 북이스라엘의 안정을 가져다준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안정을 이룸에 있어서 아합 왕은 야훼 하나님을 따르는 대신에 이방나라 출신의 왕비인 이세벨을 쫓아 수도인 사마리아의 이방 신인 바알 신당과 제단을 세웠으며 나아가 바알의 부인인 아세라의 목상까지 세우며 야훼 하나님을 멀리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엘리야는 아합 왕에게 내가 다시 입을 열기 전에는 앞으로 몇 해 동안 비는 물론 이슬도 한 방울 이 땅에 내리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를 하면서 등장합니다. 이 가뭄은 폭풍의 신이자 풍요의 신인 바알이 실은 하나님의 지배 아래 놓여있는 한낱 우상에 불과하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의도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문제 많은 세상에 예언자 엘리야를 세워 당신의 말씀을 전하십니다. 당신의 백성들이 문제로 가득 찬 세상에 동화되지 않고 오로지 당신의 것으로 살아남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엘리야를 당신의 말씀 전달자로 세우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언자는 하나님께서 세상에 대해 느끼는 바를 고스란히 느끼고 그것을 진심으로 전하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문제의 핵심은 아합 왕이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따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지난주 설교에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섬기라는 제1계명에서 멀어지게 된다면 이기적인 자아의 발동으로 인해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제2계명으로부터 멀어지기 때문입니다. 국가의 부와 정치적 안정이라는 열매가 일반 백성들에게 분배되는 것이 아니라 권력자들에게 집중되고, 이는 피지배층을 더욱 무정하고 폭력적으로 대하는 결과를 낳게 되어 종국에는 북이스라엘을 패망으로 몰고 갈 것으로 귀결되기 때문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 3년 반 동안 온 나라에 가뭄을 내리는 특단의 조치를 내리게 되며, 아합 왕의 미움을 받은 엘리야는 신변의 위협을 느껴 하나님의 명령대로 시돈 지방에 속한 사렙다로 가서 살게 됩니다. 시돈 지방을 지배하는 왕은 에드바알인데 그는 이세벨 왕비의 아버지였습니다. 즉 엘리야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바알 숭배의 중심지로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사렙다는 광석을 녹이고 금속을 재련하는 곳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 엘리야는 이곳에서 2년 넘게 사렙다의 과부의 집에 머물면서 자신의 소명을 담금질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야훼께서 엘리야에게 하신 말씀은 사렙다의 한 과부가 엘리야에게 줄 음식을 마련해 놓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그 과부는 앞으로 벌어질 이 일에 대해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엘리야는 사렙다에서 땔감을 줍는 한 과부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그 여인에게 먼저 물 한 그릇을 청합니다. 그리고 여인이 물을 뜨러 갈 때 기왕이면 떡 한 조각도 갖다 달라고 부탁합니다. 생면부지인 사람의 도를 넘는 요구에 여인은 난감해졌을 것입니다. 공동 번역 성서에는 지나치게 의역되어 있지만 영어 성경인 예루살렘 바이블에서는 여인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As Yahweh your God lives, 즉 당신의 하나님이신 여호와의 살아계신 것 같이 지금 구워놓은 떡은 없고 밀가루 한 줌과 기름 몇 방울이 있을 뿐이며 지금 주운 땔감으로 죽기 전에 아들과 함께 마지막으로 먹을 작정이었다고 대답합니다. 즉 여인이 야훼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는 것으로 보아 그녀는 하나님에 대해 알고 있으며 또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고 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이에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그녀에게 살아가기에 필요한 만큼은 계속 주실 거라고 하며 여인을 안심시킵니다. 이 말을 믿은 여인은 가진 것 전부를 털어 나그네인 엘리야를 대접합니다. 이러한 행동을 가능케 한 여인의 마음은 무엇이었을까요? 아마도 자신보다 더 필요한 사람에게 베풀고자 했던 자비의 마음이 첫 번째였을 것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예언자를 신뢰하는 믿음이었을 것입니다. 결국 그녀는 자신의 자비와 믿음으로 인해 베푼 것보다 더 큰 보상을 얻게 됩니다. 오늘 복음은 율법학자들을 경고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이들이 기다란 예복을 걸치고 나다니며 장터에서 인사받기를 좋아하고 회당에서는 가장 높은 자리에 앉으며 잔치집에 가면 제일 윗자리에 앉으려 하며 또한 과부들의 가산을 등쳐먹으면서 남에게 보이기 위해 기도는 오래 하는 무리들이라고 비판합니다. 조목조목 사실에 근거한 이 비판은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수치심으로 인해 얼굴을 붉히고 분노로 인해 말한 이를 죽이고 싶을 정도로 구체적이고 신랄했습니다. 그리고 그 비판의 핵심은 율법학자들의 모든 행동의 초점이 그들이 응당 모셔야 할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향해 집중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우주의 중심이 아니라 자신이 우주의 중심이 되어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엄한 벌이 내려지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이에 반해 예수님은 렙톤 2개, 오늘날 가치로 환산한다면 1,500원에도 못 미치는 액수를 봉헌한 과부를 칭찬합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들은 다 넉넉한 데서 얼마씩 넣었지만 과부는 생활비까지 포함하여 있는 것을 모두 바쳤기 때문이었습니다. 가진 것 모두를 바쳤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또 근근히 하나님의 도움으로 계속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이라는 믿음. 예수님은 과부의 이 믿음을 칭찬한 것입니다. 복음의 율법학자들은 일독서에 등장하는 이방신을 모시는 아합 왕 및 그 무리들과 평행관계를 이루고 있으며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헌금한 가난한 과부는 사렙다 여인과 평행관계를 이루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마태복음에 다음과 같은 말씀이 떠오릅니다. 누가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마저 돌려대고 또 재판을 걸어 속옷을 가지려고 하거든 겉옷까지도 내어주어라. 누가 억지로 오리를 가자고 하거든 십리를 가주어라. 달라는 사람에게 주고 꾸려는 사람의 청을 물리치지 마라. 물을 달라는 엘리야에게 떡까지 주었던 사렙다의 과부와 아무런 대가 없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친 가난한 과부의 이야기는 달라는 사람에게 주고 꾸려는 사람의 청을 물리치지 않은 좋은 사례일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다 내놓는 사람들이 칭찬을 받으며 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들처럼 살아야 한다는 당성은 어디에 근거를 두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같은 분으로서 모든 것을 다 가진 분이셨습니다. 그러나 당신의 모든 것, 심지어 목숨까지 내어주라는 아버지 하나님의 명령을 좇아 말 그대로 모든 것을 내어놓았습니다. 인도의 시인 타고르는 다음과 같은 우화를 전해줍니다. 어떤 거지가 있었습니다. 하루는 왕이 탄 찬란한 황금마차가 거지 앞에 멈추게 되었습니다. 거지는 자신이 왕으로부터 큰 자선을 입게 될 것이라는 생각으로 인해 기쁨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한마디로 거지 근성의 발로인 것입니다. 그런데 마차에서 내린 왕은 자선은커녕 오히려 거지에게 손을 내밀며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나에게 줄 것이 무엇이냐? 거지는 거지인 자신에게 손을 내미는 왕의 행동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거지는 얼떨결에 식량 자루에서 조그만 곡식 한 톨을 왕에게 꺼내줍니다. 그리고 저녁에 빈약한 식량 자루에서 금으로 된 한 톨의 곡식을 발견하게 됩니다. 갑작스럽게 모든 이치를 깨달은 거지는 비통한 마음에 울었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왜 나는 모든 것을 줄 용기가 없었을까? 거지는 모든 것을 주는 사람은 모든 것을 되돌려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지 못했던 자신이 부끄러워졌습니다.
그리스도는 죽음으로 모든 것을 잃은 것처럼 보였지만 죽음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부활이라는 영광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가난한 사람들은 행복할 것 같지 않지만 오히려 행복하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느님 나라가 그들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을 되돌려 받는 것이 바로 하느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하느님 나라의 원리이자 섭리인 것입니다. 그리스도 자신이 그런 삶을 사셨기에 당신을 주님이라고 부르는 우리들에게 당신과 같은 삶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사렙다 여인과 가난한 과부의 믿음이 하나님의 지혜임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